러블리원이 가성비 끝판왕인 캠코더를 소개할게요. 파나소닉 에이치씨 브이 구백. 액세서리까지 다 주는 파나소닉 캠코더. 가볍고 부피가 작아서 휴대성이 좋은 캠코더. 삼 점 영 타입 정전식 터치스크린. 이렇게 오른손으로 쥐고 찍기 편한 디자인이에요. 저는 추억 기록용으로 사용 중입니다. 엘시디 스크린이 이백칠십 도 돌아가요. 그래서 low angle부터 high angle까지 찍기 편한 엘시디입니다. 인체공학적 그립, 가벼운 무게. 파나소닉 에이치씨 브이 구백으로 찍은 사진입니다. 파나소닉 에이치씨 브이 구백으로 찍은 동영상입니다. 한옥호텔 묵었을 때 틈틈이 찍어봤어요. 손떨림 방지가 되는 풀에이치디 캠코더. 영상 느낌 괜찮죠? 버튼 하나로 렌즈 교환 없이 이십사 배 줌이 됩니다. 줌 했을 때 모습입니다. 저렇게 멀리 있는 곳까지 당겨서 찍을 수 있어요. 걸어가면서 찍었는데도 미세구동 포커스 유닛으로 안정적인 에이에프. 찍어보니까 레트로 느낌 낭낭하더라고요. 저는 스마트폰 대신에 서브 카메라로 캠코더를 사용 중입니다. 아기들 성장 영상 촬영용으로 좋을 것 같아요. 어딜 가던 줌하는 거에 맛들렸어요. 그럼 야간 촬영은 어떨까요? 밤에 찍은 러시안 블루 고양이 모습입니다. 생각보다 잘 찍혀서 놀랐어요. 캠코더 감성 너무 좋은데? 아기자기한 소품 공간도 줌인 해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시원시원한 광각이 참 마음에 드네요. 광각이 넓어서 좁은 실내에서도 단체 촬영하기 좋습니다. 아이에이 줌으로 최대 사십팔 배 줌까지 가능합니다. 야간 풍경을 찍어봤어요.
Four drive 렌즈 시스템으로 렌즈 전체 크기는 줄고 뛰어난 화질은 유지합니다. 제가 손떨림이 좀 있는데도 잘 잡아주더라고요. 삼각대에 사용하면 더 잘 나오겠죠? 야간 촬영할 때도 파나소닉 에이치씨 브이 구백. 캠코더 하나로 사진도 찍고 동영상도 찍고. 카메라 설정할 때는 엠피포 모드로 꼭 설정해서 찍으세요. 처음에 잘 모르고 찍었다가 전환해서 찍었어요. 에스엔에스 버튼 누르면 에스엔에스에 공유 가능한 캠코더. 사용할 때마다 이만큼 당겨서 찍을 수 있다고 싶네요. 러블리원 흥신소 차릴까? 레트로 감성 끝판왕 캠코더는 파나소닉. 먼 피사체까지 완벽 줌인. 미술작품 찍을 때도 파나소닉. 찍는 중간에 한 손으로 버튼 조작하기 참 편하더라고요. 거기에 렌즈 교환식이 아니라서 강추. Active Contrast로 역광에서도 선명하게 잘 찍혀요. 엘씨디를 열면 카메라가 켜지고요. 엘씨디를 닫으면 카메라가 꺼집니다. 외부 마이크 연결 가능합니다. 다양한 장점이 있는 파나소닉 에이치씨 브이 구백. 아이에이 모드는 다양한 인식이 가능합니다. 직관적인 버튼 조작. 동급 캠코더 대비 작고 가볍고 성능이 좋다. 찍고 싶은 촬영 마음껏 하세요. 파나소닉 풀에이치디 에이치씨 브이 구백.